어, 전도서는 어, 일반적인 지혜, 일반적인 긍정적인 지혜를 말하는 것은 아니고요. 어, 약간 부정적인 지혜, 네거티브적인 지혜의 일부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잠언 같은 경우는 일상에서 속하는 지혜를 얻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것이 중요하고 또 그것이 필요하고 또 그것을 가져야지 이 땅에서 어, 누리면서 살 수 있다. 그 잠언, 잠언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혜가 너를 부른다. 지혜의 소리를 들어라. 지혜롭게 살아라. 그런 전도서는 그거에 반대되는 이야기를 또 하는 거예요. 일상적인 지혜도 있지만은 부정적인 지혜, 지혜가 줄 수 없는 예외, 지혜로 할 수 없는 일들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정적인 지혜를, 지혜에 대하여서도 오히려 지혜를 가져도 일반이더라. 지혜가 가져도 어, 우매한 것과 우매한 것보다는 낫지만 그 결과는 똑같더라 한다는 것을 어, 오늘 본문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가지지 못한 사람은 가지기 위해 부단한 애를 쓰고 그것을 얻기 위하여서 일평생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하늘 아래, 해 아래 가진 자들의 삶을 보면 우리가 가지려고 그렇게 애를 쓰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가지려고 했던 것을 가졌는데도 그 삶에서 그렇게 행복하지 않다는 사실을 경험하게 됩니다. 최근에 이제 연예인들, 외모도 잘생기고 돈도 잘 버는 이 사람들의 여러 가지 이야기 소식들을 좀 봤는데요. 이승기 씨가 우리가 보면 참 외모도 잘생기고 또 다 가졌을 것 같고 행복할 것 같은데 최근에 안 좋은 일들이 벌어진 것을 좀 봤습니다. 그 어, 이승기 씨가 십팔 년 넘게 자신을 키워온, 학생 때부터 자신을 발탁해서 어, 키워온 소속사가 자신의 그동안 음원을 어, 앨범을 몇, 열 몇 장인가요? 스물 몇 장을 냈는데 그 음원에 대한 정산을 한 번도 못 받았대요. 그래서 노예 계약하듯이 지금까지 그 그런 계약을 하고 살아왔다는 거예요. 자기가 출연료를 얼마 받는지도 모른대요. 대략 그 금액이 그 음원으로 정산해 보니까 구십육억 정도 된다고 합니다. 구십육억. 그 돈을 못 받고 노예 계약처럼 살았고, 그런 사람에 대하여서 배신감을 느끼고 자기가 믿었던 사람들이 자신을 오히려 이용하고 있었던 이런 절망의 순간들을 경험하고 지금 이제 소송을 걸면서 자신을 키워줬고 또 자신을 잘 이렇게 해주면서도 동시에 자신을 뒤통수 쳤던 그런 사람들과 갈등을 빚고 연을 끊으려고 오히려 이제 적대관계가 되어서 싸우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개그맨 박수홍 씨도 잘 나가는 개그맨이었는데요. 친형이, 가족의 친형이 육십일억을 횡령했고 부모님도 박수홍 씨를 찬밥 신세로 여기면서 오히려 첫째 형의 편을 들어주고 온 가족이 오히려 박수홍 씨를 통하여서 그 돈을 다 가져가고 이 아들은 아들처럼 여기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부모 자식 간의 소송을 걸고 검찰에서 재판을 받는 안타까운 일이 생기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많은 또 직업 중에서도 또 의사와 또 변호사, 좋은 직업들을 부러워하면서 살아가죠. 그런데 한 흉부외과 의사의 삶을 살펴봤는데 어, 그 삶이 아주 어려웠습니다. 어, 참, 한, 한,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열 시, 시월 삼십일 오전 외래를 마치고 오후 네 시에 급성 심근경색 환자 수술을 연락을 받고 여섯 시에 수술에 들어갔다. 새벽 한 시가 되어, 어, 무려 다섯 시간 넘는 수술이 되어 끝났고 중환자 케어를 위해 쪽잠을 자고 환자들을 새벽에 다시 살폈다. 오전에 이미 잡힌 수술을 한 번 더 하고 말초혈관과 대동맥 수술이 있어서 그 수술을 마치자 오후 다섯 시를 넘겼다. 집에 가야지 하는 순간 응급 환자 대동맥 박리 수술이 잡혔다. 집에 갈까 고민했지만 응급 환자를 외면할 수 없어서 수술했다. 저녁 아홉 시쯤 시작된 수술이 새벽 다섯 시에 끝났다. 그렇게 오전 내내 중환자실을 돌보고, 어, 겨우 오후에 퇴근하려고 했다. 그렇게 집으로 가는 중에 전화를 또 받았다. 동맥 수술 환자가 급성 쇼크가 와서 다시 차를 돌려 병원에 갔다. 여섯 시간 수술을 마치고 병원 한 구석에서 쪽잠을 잤다. 나는 삼 일 만에 겨우 집에 돌아갔다. 뭐 의사라서 누릴 것 같고 행복하게 돈을 펑펑 쓰면서 살 것 같지만은 사실 그는 그가 자는 곳은 편안한 침대가 아니라 저 방 한 구석에 예, 쪽잠 자는 사무실 안에 한 켠에서 자고 있었고 편안하게 누리지도 못하고 끊임없이 노동을 하면서 사는 의사의 삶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이 전도자가 하는 이야기는 본문에서 말하는 것은 지혜, 그렇게 자기가 추구했고 원하고 가지려고 했었던 지혜. 이, 이 사람은 임금이었기 때문에 이미 물질적으로나 다른 어, 성적인 욕구로나 모든 것을 다 가져봤고 그가 가지지 못했던 것, 지혜를 찾으려고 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지혜를 찾아 나섰지만은 그가 보니까 물론 지혜가 어리석은 것보다 낫고 지혜가, 지혜가 있는 것은 빛이 어둠을, 어, 어둠보다 낫듯이 나은 것이었지만 지혜자와 우매자가 그 결과는 똑같더라 하는 것을 보고 허무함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니까 십삼 절 보니까 십이 절 내가 돌이켜 지혜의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 뒤에 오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이미 행한 지가 오래전에 일일 뿐이니라. 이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왕이 되기 전에도 이미 왕들은 있었고 내가 하는 왕의 행위는 누군가가 이미 했던 왕의 행위였더라. 내가 하는 일은 남들이 했던 일의 반복이더라 를 깨달았고 내가 죽은 뒤에도 또 다른 왕이 세워질 것이더라. 또 십삼 절 보니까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 같도다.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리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을 다니지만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똑같더라는 것을 나도 깨달았다. 여기에서 똑같음은 어떤 똑같은 결과일까요? 바로 죽음. 결국 모든 인간은 아무리 지혜롭게 살고 어떤 사람은 한심하게 살아도 결국에는 똑같은 죽음 속에서 아무도 이것을 피해갈 수 없고 아무리 잘 살아도 부자와 나사로가 같은 결과를 맺는 것처럼 결국에는 같은 죽음 아래 이 인간은 한계를 가지고 살 수밖에 없다. 아무리 지혜롭게 누리고 잘 살아도 모든 삶의 끝이 죽음으로 귀결되고 있다는 사실을 보고 모든 것을 가진 전도자는 어, 허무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잘 사는 것이 더 좋고 돈을 못 버는 것보다 잘 버는 것이 좋은데, 그러나 그것을 가져본 다음 차원의 사람이 느끼는 바는 다 가져봤는데 결국에는 똑같은 죽음의 자리에 이르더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주는 삶의 교훈은 무엇일까요? 이것이 주는 삶의 교훈. 첫 번째는 우리는 우리의 삶은 해 아래에서 아무리 잘 산들 어, 결코 우월해질 수 없다. 사실입니다. 우리 중에 어떤 삶을 살면서 우월감을 느끼는 영역들이 있죠. 조, 더 넓은 집을 사고 남들보다 더 좋은 옷을 입고 또 좋은 차를 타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서 좀 더 나은 삶을 사는 것을 어, 보여줍니다. 그런데 어, 이것을 통하여서 누군가보다 내가 더 우월하다는 인간으로서 내가 우월하다라는 우월감을 갖는다면 그 우월감을 모두 다 내던져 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삶을 살다 보면은 우리보다 더 못 사는 것처럼 보이고 왜 저렇게 사는 거야? 라는 삶을 어, 사는 것이 보이는 사람들이 있지만은 그런 것을 보면서 인간은, 인간의 육체는 자동적으로 우월감을 갖고 교만하고 높아지고 그 사람들을 무시하게 되는 육신의 경향을 스스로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전도자가 깨달은 것은 무엇입니까? 그렇게 남들보다 잘났고 좀 더 낫고 좀 더 좋은 곳에 살지만 해 아래에서는 아무리 뛰어난 사람일지라도 똑같은 피조물일 뿐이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잘해도 똑같은 인간일 뿐입니다. 예를 들어서 동물로 해볼까요? 돼지들, 돼지가 똑같은 맛있는 것을 먹고 자란 것도 돼지고, 또 돼지가 이상한 곳에 자란 돼지일지라도 똑같이 돼지일 뿐이에요. 강아지들이 좋은 옷을 입고 자라도 강아지일 뿐이고, 그냥 길거리에 있는 강아지도 강아지일 뿐이라는 거죠. 인간도 똑같이 아무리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삶을 살아도 인간일 뿐이라는 것을 전도자는 깨달은 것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인간이 특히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렇게 우월감을 가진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끊임없이 비난하셨는데요. 그것은 바로 그들이 가진 우월 사상과 선민의식에 대하여서, 그리고 그런 것을 갖고 어, 그렇지 못한 자들을 평가하고 잣대를 가지고 자기보다 한 수 아래라는 식으로 대하는 것에 대하여서 예수님께서는 강력한 비판을 하셨습니다. 특히 누가복음에서 그러한 메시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찾아간 곳은 그래서 오히려 잘 나가는 바리새인들이 아니라 더 연약하고 오히려 우리가 한 수 아래로 보고 있는 죄인들, 그곳에 가서 복음을 선포하시고 그곳에서 사람들을 불러내시고 그곳에서 사람들을 세우셔서 그들과 함께 이 세상을 향하여서 예수님의 사역을 펼쳐나가셨던 것을 보면서 오히려 우리가 생각하는 그 우월감에서 빠져나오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역으로 우리의 혹시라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여서 좀 더 넉넉하지 못하고 좀 더 여유롭지 못한 삶을 사람들에게는 오히려 우리에게는 이러한 메시지가 들립니다. 아, 저들도 우리와 다를 바가 없구나. 아, 내 삶이 늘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내 삶이 남들보다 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아, 오히려 똑같은 사람일 뿐이구나. 아무리 좋고 비싼 옷을 입고 좋은 삶을 산다 할지라도 내가 그것을 부러워하고 그것에 매여서 살아왔는데 나와 똑같이 죽을 운명이구나.
내가 이것에 대하여서 매여서 살 필요가 없겠다. 오히려 잠을 못 자는 의사보다 편하게 자는 내가 낫고, 자신을 십팔 년 넘게 이용한 사람의 실체를 알아 배신감을 느끼며 가족과 같이 살면 사람들과 소송하는 것보다 평안히 나를 믿어주는 사람들 안에서 사는 것이 더 평안한 것이구나, 나은 것이구나 하는 우리의 삶에 주어진 일반적인 다를 바 없는 인생. 아무리 잘 사는 것처럼 보여도 인간의 삶은 인간의 삶일 뿐이라는 것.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것을 남들의 삶과 비교하며 부러워하고 늘 불편하는 것보다 아, 인간의 삶은 똑같을 뿐이구나. 내가 오늘 먹고 먹고 자고 하는 것이 다른 잘 사는 사람들이 먹고 자는 거 하는 것보다 다를 바가 없는 같은 삶일 뿐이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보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지식, 하나님과 상관없는 부유, 하나님과 상관없는 잘됨은 아무것도 아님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지혜는 이 땅에서 헛될 것일 뿐이고 새로 등극한 왕일지라도 이전 것을 반복할 뿐입니다. 어, 새로운 정권을 기대하고 뽑았을지라도 이전 정권과 똑같고 이전 정권에 대하여, 이번 정권에 대하여서 비판하는 사람이 새로운 기대감을 안고 자신의 꿈을 펼칠지라도 그들이 행하는 것은 이전과 같은 똑같은 옷을 옷만 바꾼 똑같은 사람이 옷만 바뀐 채 똑같은 일을 반복할 뿐이라는 것이죠. 인간을 향하여서 기대하는 것이 얼마나 허망할 뿐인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소망은 인간에게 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서 두어야 한다는 것. 이 땅에서 사람을 향한 기대는 우리는 내려놓으라, 내려놓아야 하고 하나님만 향하여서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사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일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이 세상에서의 지혜, 하나님이 없이 성공해 가는 것, 그것이 이 땅에서는 아무리 지혜로운 것일지언정 그냥 다른 사람이 그 일을 또다시 할 수 있고, 이 사람이 아무리 어떤 것을 혁신하여서 하더라도 누군가는 그것을 또다시 반복해서 할 뿐이라는 것이죠. 이 땅에 기억되지 않고 이 땅에서 사라지고 내가 했었던 말들과 내가 했었던 놀라운 일들은 이미 다른 사람들도 할 수 있고 그것이 그냥 반복되어서 살아갈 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무엇이 기록되고 무엇이 영원히 이 땅에 남을 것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연결된 삶, 하나님과 상관 있는 삶, 하나님과 상관 있는 이 땅에서의 수고가 그것만이 이 땅에서 기억되고 유익되고 해 아래에서도 사라질지만 해 위에서 기억될 일이라는 것이죠. 해 위에서. 하늘 위에서 기억될 일을 그것을 우리는 이 땅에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결혼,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랑, 그것이 사랑으로 시작했고 축복으로 시작됐지만 하나님과 상관없는 결혼은 시작, 어, 미움과 다툼으로 마무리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직업, 나의 삶에 하나님과 연결되지 않는 직업이라면은 그것은 그냥 해 아래 남들이 똑같이 돈 벌고 이 정도 벌고 살다가 죽었, 죽는 것과 다를 바 없는 삶, 별반 다를 바 없는 삶. 어떤 사람은 나보다 더 많이 잘 벌고 그들은 나보다 더 잘 살고 나는 그냥 이 정도 살, 살고 그렇고 그렇게 살다가 그냥 끝나는 삶. 내 돈 나를 위하여서 쓰고 내 자녀들 위하여서 쓰고 그냥 다른 사람도 그렇게 살고 살다가 사라지는 삶, 기록되지도 않고 기억되지도 않는 삶일 뿐일 것이죠. 누군가는 똑같이 내가 살았던 삶을 똑같이 반복하고 살아갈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저 이름 없이 사라진 몇몇의 삶에 나도 그 중에 일부일 것입니다. 그 삶은 기억되지도 않고 하나님에게도 어떠한 영향력도 없고 이 땅에서도 잊혀질 뿐입니다. 그러나 지혜가 지혜다워지고 부가 부다워지려면 모든 우리의 삶의 일부, 전부가 하나님 안에서 진행되어질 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나의 직업이 사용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나의 모든 물질이 쓰여지고 하나님을 위하여서 나의 지혜가 사용되어질 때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기록되어지고 해 아래에서 사라지지 않고 해 위에서 하늘 위에서 기록되어지는 하나님의, 하나님과 함께 쓰임받는 삶이 된다는 사실을 오늘 전도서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의 삶, 모든 삶은 하나님하고 연결되어지고 하나님하고 동행되어질 때만 가치 있게 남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큰나무교회 성도님들, 우리의 삶에서 내 편에 하나님을 그냥 와서 내 삶을 위하여서 이렇게 도와주세요 정도로만 하나님 앞에 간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지금 이 땅에서 행하고 계시는 그 더 큰 하나님의 사명 속에 나의 삶을 집어넣고 거기에 동참하는 것이 더 큰 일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나한테 와서 이렇게 내 삶을, 내 삶, 내 삶에 와주세요. 이 삶에서 기록되어지는 것이 무엇인데요? 그냥 다른 사람들과 일반 다를 바 없는 똑같이 살다가 똑같이 죽어, 죽어서 기록되지도 않고 남겨지지도 않는 그 삶에 하나님을 동참시켜서 무엇을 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려가시는 그 큰 그림 속에 우리가 동참되어져서 내 삶을 내어드리고 나의 모든 가진 것을 내어드릴 때 그것이 오히려 더 가치 있게 기억되어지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역하시는 일로 우리를, 우리의 삶이 쓰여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의 전반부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릴 때 그 삶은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선한 영향력을 통하여서 기록된 삶으로 하나님 앞에서 기억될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우리의 많은 삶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하나님의 도구로 한 가정을 살려내고 또 하나님의 도구로 많은 사람들을 위대한 설교자로서 또 구원의 자리로 돌이킨 목회자, 또 한 사람을 천하보다 귀하게 섬기어서 마귀의 술수에서 꺼내어낸 목자들, 또 중보 기도의 능력으로 많은 사람들을 죄와 저주에서 지켜낸 그러한 일들이 하늘 위에서 기록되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기록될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면서 영원토록 기억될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세상 사람들의 삶을 혹시라도 부러워하고 그것을 위하여서 그것만을 놓고 하나님 앞에 열심으로 구했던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들보다 잘 산다는 이유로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가볍게 여기고 우습게 여겼지는 않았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 아래, 하나님 아래에서 피조물로 살면서 똑같은 존재임을 오늘 전도자가 깨달았듯이 오늘 그러한 인간이라는 존재가 하나님 아래에서 모두 다 다를 바가 없구나를 전도자의 깨달음이 우리의 깨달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이 한낱 살아간 그냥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살아갈 그러한 반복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산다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때 특별히 기억되고 그것만이 하나님 안에서 기억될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삶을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여길 줄 알고 그 가치를 깨닫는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